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할 건 해야지 특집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들어오는 이벤트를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을 정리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전투 경험 개선으로 세 달간 많은 직업들이 당했는데요. 생각해보니까 전투 경험 개선은 다른 숨겨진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전투 경험 개선으로 캐릭터를 땅끝까지 몰아세운 다음에 다시는 전투 경험 개선을 해주지 않을 모양입니다. 생각나는 직업이 데슬, 아크, 섀도어 정도인데 제가 모르는 피해 직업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혹시나 제가 모르는 피해 직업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와일드 헌터의 리마스터를 보니까 비주얼 업데이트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모르는 직업을 살짝살짝 건들다가 풍비박산이 나는 것보다는 리마스터라는 목적으로 영역전개 추가나 새로운 설치기처럼 이러한 방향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원래 와헌을 하시는 분들은 귀여운 재규어들을 교체하는 재미로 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거 하나는 복각해줄만 하지 않을까 합니다. 물론 리마스터 특성상 안 해줄 가능성이 높다면 재규어 스킨이라도 다양하게 내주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 예전에 말했듯이 이렇게 타고 다니는 친구들은 라이딩을 다양하게 하면 인기가 많을 것 같다는 것이었는데요. 확실히 예전에 있던 친구들이 사라지면 아쉬운 부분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사실 비수기라서 이벤트가 특별하지 않기 때문에 갑자기 나온 하이퍼 버닝 부스터가 눈에 들어오는데요. 하지만 하이퍼 버닝 효과가 없는 와일드 헌터 캐릭터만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만 조금 아쉽습니다. 고인물들은 이백오십 레벨 기준으로 유니온 효과가 준수한 와헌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와헌 제한 하이퍼 버닝은 조금 아쉽습니다. 물론 여름방학 뉴비라서 와일드 헌터가 없다면 지금 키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데미지 사 퍼센트의 효율을 내는 유니온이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키울 수 있는 환경이라면 키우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이번에 와일드 헌터가 사냥만큼은 좋게 리마스터가 되었기 때문에 하이퍼 버닝이 있다면 이 주 내에는 누구나 쉽게 이백육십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우선 아지트 이벤트에서 정령의 펜던트를 쓰지 않았다면 와일드 헌터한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일드 헌터 이벤트에서도 경험치 관련이 많아서 웬만하면 다들 이백육십까지 편하게 할 것 같습니다. 황금 농장으로 이백삼십까지는 매주 사냥 없이 키울 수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 바로 와헌을 키우실 분들은 이번 주에 다섯 개를 미리 사주시면 좋습니다. 황금 농장으로 이백삼십까지 키우고 일일 퀘스트와 몬스터파크만 돌리면 사냥 없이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브이아이피 부스터를 많이 주기 때문에 이백사십부터는 사냥도 어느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일리움을 하이퍼 버닝 부스터를 주고 유니온을 키웠는데요. 하이퍼 버닝 기본 보상을 받고 별다른 장비 없이도 아케인 리버는 어느 정도 커버가 됐습니다. 잠재 없이 아케인 장비를 구매 후에 별만 십이 성 정도만 달아줬는데도 무난하게 아케인 리버가 커버가 됐기 때문에 장비 걱정은 덜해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스타포스 할인 이벤트가 일요일에 혹시나 뜬다면 와헌을 키우기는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헐케인 템 세팅이 가능하시면 노멀 스데미 도리로 쓰셔도 되지만 아직은 부캐까지는 욕심을 덜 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유니온용으로 쓰실 분들은 이 정도만 해도 가능하기 때문에 템 세팅에 굳이 힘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캐릭터가 매력적이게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약간 부캐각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벌써부터 덱스 템값이 걱정되기 시작합니다. 결론적으로 유니온 용이면 템 세팅이 거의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재규어 한 마리를 키워도 될 것 같습니다. 성장 보상의 조각은 이백육십 이상의 와일드 헌터가 받을 수 있어서 기존 유저는 와헌이 이백육십 이상이라면 출석만 하면 그냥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유저들은 뭐 하라는 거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일단은 부캐릭터의 육성 장려를 했지만 결국 해답은 본캐를 잘 육성하자일 것 같습니다. 해방 후 비교적 수월하게 가능한 보스들의 결정 너프가 들어왔기 때문에 본캐를 더 위대하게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런 시즌에는 템값이 저렴해지는 경우가 있어서 혹시나 눈여겨보는 템이 있다면 계속 안 사고 버티다가 한 번 더 내리면 그때 사는 것도 좋겠습니다. 사냥에 대한 중요도도 높아질 것 같습니다. 검밑솔 도리의 결정 가격이 구억 메소에서 육억 메소대로 내려가기 때문에 체감상 너프가 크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사냥을 매일 한 시간 하는 게 웬만한 검밑솔 부캐 한 개보다 효율이 괜찮을 수 있습니다. 한 시간이면 암해획 템 세팅이 제대로 된 기준으로 거의 일억 메소 정도는 들고 가기 때문에 부캐릭터보다 나을 수 있습니다. 감히 예상해보지만 이런 상태라면 사냥이 편한 직업들도 드디어 장점이 제대로 꽃이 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헌의 설치기 효율이 좋은 것으로 판명이 됐기 때문에 유니온 와헌을 키우다가 사냥 능력이 본캐와 비교돼서 갈아타는 분들도 생기지 않을까 합니다. 와일드 헌터 관련으로 수요일에 영상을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이템 획득과 메소 획득량은 이벤트 반지로 대부분 충당이 가능합니다. 일단 이미 암의 획이 풀이라면 이벤트 링은 크게 신경을 안 쓰고 업적작을 위해서 없는 이벤트 링을 받으면 됩니다. 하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면 암의 획용으로 이벤트 반지를 활용하면 좋습니다. 이미 일 티어 반지인 테네브리스 글로리온 어웨이크링이 있다면 이 티어 링인 카오스링을 받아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추옵을 계속 뽑아야 돼서 조금 힘들 수는 있지만 레전 잠재를 바르고도 추옵은 계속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해주시면 좋습니다. 저도 암의 획 두 줄을 뽑을 때 한 줄짜리를 전부 만들고 사용하면서 천천히 명장에 큐브를 던져서 뽑았기 때문에 명큐 돌리기 도파민을 즐겨도 좋습니다. 물론 거의 몇만 계급으로 나오는 거라서 이거는 노리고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템매 획은 백 퍼센트로 템으로 이십 퍼센트 다섯 줄만 유효하기 때문에 이미 템매 획이 백 퍼센트라면 나머지는 아이템 획득으로 채우셔야 합니다. 고인물 중에서도 템매 획 여섯 줄을 차고 다니다가 갑자기 등에 식은 땀이 흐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아직 아획 백, 매획 백 이상이 되지 않은 숙성 뉴비분들이라면 암의 획을 천천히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 결정은 너프되지만 열심히 땀 흘리는 사냥만큼은 너프가 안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비교적 암의 획에 관심이 식은 지금이 암의 획 템셋의 좋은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예전에 메이플을 그냥 후려땄던 십일월에 나오는 아이온, 현재 메이플을 이겨버린 로아 등등으로 다양한 게임을 하다가 십이월에 다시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는 보상들도 있습니다. 특히 이맘때 나오는 할로윈 이벤트가 그 주인공인데요. 할로윈 이벤트는 매번 나올 때마다 퀄리티가 보장되었기 때문에 할로윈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라이딩부터 위압감이 느껴지는 보상이라서 한정 코디템을 얻는 기분이 듭니다. 거기다가 예전에 나왔던 코디템을 파는 카밀라의 머시기 상점도 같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이 아니면 얻을 수 없는 코디템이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와언으로 일퀘를 하면 받을 수 있는 코디템들이 유니크하기 때문에 데미지 스킨만 노리는 것도 좋겠습니다. 저는 썬콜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벌써부터 얻고 싶어서 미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뉴비들보다는 고인물 그리고 숙성된 뉴비들에게만 좋기 때문에 이 부분만 고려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뜬금 하이퍼 버닝 부스터에 대해서 정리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또 봐요.